기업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부분은 재생에너지가 충분하지 않다. 그러니까 쓸만한 충분한 시장에 재생에너지가 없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고, 두 번째 이유는 그 재생에너지마저도 가격이 몹시 비싸다. 이런 이유를 기업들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일단 정부 차원에서 보면은 재생에너지를 더 확대하는 정책이 필요하겠고요. 분명 한국 정부가 재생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전 세계 흐름과 거꾸로 가고 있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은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이 해외에서는 실제로 RE100을 달성을 하고 있거든요. 해외 사업장 같은 경우에 충분하기도 하고 저렴하기도 하기 때문이에요. 우리나라 상황과 반대죠. 그렇지만 이 재생에너지 정책에 있어서 기업들이 정부 탓만 하고 있을 수는 또 없어요. 기업이 분명히 우리나라에서 절반 이상의 전력을 쓰고 있고 그만큼 목소리가 큰 곳이기 때문에 정부를 대상으로 재생에너지를 더 빨리 늘려달라고 하는 그런 목소리를 내야 되고요.